분석입니다. 시장 한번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나스닥 기준으로 지금 보시면 3일 연속 하락이 나왔어요. 이때 반등을 맞고 일시적으로 빠지는 거라면 저점을 지켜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저점을 뚫고 내려가 버렸습니다. 자, 왜 이런 일이 계속 생길까 생각을 해보면 지금 현재 누군가가 많이 팔고 있는 거겠죠. 그리고 비유를 하자면 그로기 상태에 빠진 권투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큰 충격을 한번 입었고, 그래서 회복하려고 일어나지만 잽을 한 대 맞아도 지금 다시 쓰러지는 이런 게 잽이겠죠. 이런 잔잽에도 이렇게 계속 쓰러지는 지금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 코로나 시기 때는 이런 타격에 어떻게 대응을 했냐. 이런 식으로 쓰러져도 다시 부스터, 거의 약물을 넣어준 거죠. 양적 완화를 통해서 이렇게 밀어붙여서 올려준 건데 이제 그 약을 끊겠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힘이 빠지겠죠. 그래서 지금 이런 잔 충격에도 계속해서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양적 완화가 끝난 상태에서 시장이 어디까지 하락을 할 것인가, 그걸 예측하는 게 상당히 어려운 거죠. 지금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시장이 이런 건전한 조정을 통해서 어느 정도 바닥권에서 우리가 지지를 받을 것이고 우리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 것인지는 말 그대로 시장이 판단을 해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성급하게 돈을 투자하기보다는 이 시장이 어느 정도의 건전한 조정을 끝내고 나서 그 올라가는 방향으로 움직일 때 다시 우리의 돈을 투입하는 거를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특히나 우리가 자주 하고 있는 이런 3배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30%만 조정을 받아도 90%가 빠져버리기 때문에 우리의 돈을 지키는데 더 불리하고, 특히나 이런 조정, 그러니까 아직 바닥이 어딘지를 시장이 판단해 나가고 있는 이 시점에는 특히나 더 위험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눈속임이에요. 자, 이게 지금 코로나 기준으로 이 정도까지 빠진 게 아니라 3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높은 가격대에선 변동폭이 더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3배 레버리지의 차트만 보고 이제 이 정도면 거의 바닥에 온 거 아니야? 라고 판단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fngu 같은 상품이 코로나 이전까지 떨어졌다고 해서 그 기업들의 실제 가격이 그 정도 수준까지 내려온 게 아닙니다. 우리는 3배 레버리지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 20%만 조정을 받아도 이 정도 하락폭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눈속임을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soxl 기준으로도 볼게요. 지금 그 유명한 반도체 산업들이 코로나 이전까지 가격이 빠진 거라고 보이시겠지만 그게 아닌 거예요.
실제 가격이 이 정도로 빠지진 않았습니다. 조정이 아직 끝난 게 아닐 수도 있고 뭐 내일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돈을 지키는 것이고, 지금 SOXL 기준으로 이렇게 저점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성급하게 들어가서 조정을 다 먹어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반드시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마이너스 34%의 조정이 나오면 여러분의 3배 레버리지 계좌는 작살이 납니다. 0원이에요. 그거를 깨닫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시장이 100% 하락할 일은 없다고 믿고 우상향을 기다리지만 당연히 우상향을 하겠죠. 미국 시장인데, 그쵸? 인류가 망하지 않는 한. 저도 동감합니다. 하지만 조정의 낙폭이 커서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면 이 낙폭이 만약에 마이너스 34%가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의 돈은 0원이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기회라는 얘기를 하시기 전에 조금 더 신중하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나스닥은 아직 바닥을 탐색 중이에요. 하락 추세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상승 파동이 나와야 하락이 끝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3배 레버리지 하시는 분들도 섣부르게 바닥을 잡으려 하지 마시고 돈을 지키세요. 현금을 지키고 계시다가 어느 정도의 하락 파동이 끝나고 상승 파동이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을 때, 그때 저점이 한 번이라도 높아졌을 때 그때 투입을 하시라는 말씀입니다. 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